일단 가장 큰 뉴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최보람 기자 설명해 주시죠.
아, 네. 저는 한동안 실시간 검색어를 정말 장악했던 송중기, 송혜교 커플의 이혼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이번에 최초 보도는 어떻게 된 건가요?
소문은 좀 무성했는데 그게 이제 구체적으로 확인이 되지 않아서 사실 기사화가 어려웠던 상황이 있었는데 이번에 6월 27일이었죠. 그 송중기 씨가 법률 대리인을 통해서 전날인 26일에 이혼 조정 신청을 했다 이렇게 밝히면서 이게 언론에 공식화됐습니다. 또 1시간 후에 이제 송혜교 씨 측에서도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라고 자료를 내면서 이게 알려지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송중기 씨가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에 지금 촬영은 이미 마쳤지만 이미 방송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런 중간에 이혼 조정 사실을 밝힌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드라마가 방영 중이라서 더 의아함을 좀 자아내는 부분이긴 한데 방송 관계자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촬영을 마쳤고 또 7월에는 영화 촬영을 앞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또 송중기, 송혜교 씨 부부 입장에서는 지금이 또 적기일 수도 있다. 빨리 이제 정리를 해서 작품 활동에 매진하는 거를 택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들리고요.
이혼 조정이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당사자 간의 이제 합의로 이혼을 결정하는 절차인데요. 이게 소송이나 또 협의 이혼이랑은 다르거든요. 지금 소속사 입장에서도 나왔지만 큰 틀에서는 서로 이혼에 합의를 한 상황이고 좀 뭐 재산 분할이라던가 이런 세부적인 조율을 위해서 이혼 조정을 신청한 걸로 보여요. 유명하거나 좀 이렇게 배우, 연예인들 같은 특수한 직업인 경우에 이혼 조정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게 이제 본인이 직접 이렇게 법원에 출석하거나 이런 게 부담스러울 경우나 신속하게 정리를 하고 싶을 경우에 이런 법률 대리인을 통한 이혼 조정 절차를 밟는다고 합니다.
혹시 이혼 절차는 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지금 재판부에 이게 사건이 배당이 된 상태고요. 빠르면은 7월 말에는 좀 첫 번째 조정기일이 잡히지 않을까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관심을 끈 게 도대체 왜 너무 잘 사는 줄 알았는데.
아, 네. 송혜교 씨 쪽에서는 이제 성격 차이다. 서로 다름을 극복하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양측 모두 사생활이라 언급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선을 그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도 기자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단기간 내에 많은 루머가 생성되는 거는 처음 봤는데, 아니, 박보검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불쾌감을 표현하면서 이제 법적 대응을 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힌 상황이에요. 그래서 좀 이런 루머를, 확인되지 않은 루머를 좀 이렇게 퍼뜨리는 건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송중기 씨와 송혜교 씨 집 관련해서 또 사실 뉴스가 많이 나왔어요.
아, 네. 그 두 분의 이혼 징조였다라고 이제 기사가 나면서 그 신혼집이 많이 등장을 했거든요. 거기에 이제 우편물이 쌓여 있었다든지, 뭐 주민들이 이제 두 부부가 거기 출입하는 본 적이 없다 이런 이제 멘트들이 많이 나왔는데 확인해 본 결과 사실 거기는 신혼집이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소속사 측에 문의를 했더니 우리는 공식적으로 거기가 신혼집이라고 밝힌 적이 없다. 거기는 이제 송중기 씨가 개인 명의로 구입을 한 집이고 실제로는 인근에 위치한 송혜교 씨 자택에서 함께 그동안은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이혼 증거로 이렇게 거론되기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네.
이 두 사람은 이혼 발표가 나고 어떤 앞으로 활동을 할 건지. 예.
이 상황에도 지금 양측 배우 모두 차기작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송중기 씨는 승리호라고 한국 최초 SF 영화 촬영을 지금 7월 앞두고 있고, 이제 송혜교 씨 같은 경우에도 영화 안나라는 작품을 검토 중이라고 언론에 기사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송혜교 씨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이제 방송 예정이던 드라마 하이에나라는 작품을 검토 중이었었는데 최근에 이 작품을 고사한 사실이 알려졌었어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혹시 이게 이혼에 대한 좀 심리적인 부담감 때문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이제 송혜교 씨 측에서는 그것과는 관계없이 이미 한 달 전쯤에 고사를 한 상황이고 작품 활동과 사생활은 관계가 없다 이렇게 선을 그었습니다.
좀 좋은 활동을 펼치면 좋겠네요. 예. 앞으로도 계속 송송 커플에 대해서 팔로우 해주길 바랍니다.